현대인의 고민, 소화불량. 바쁜 일상 속 불규칙한 식사, 과다한 스트레스, 운동 부족 등으로 인해 소화장애로 고민하는 현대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러한 소화장애를 어떻게 바라보고 해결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한의학에서 바라보는 소화기 건강. 한의학에서는 소화기를 후천의 근본이라 부릅니다. 우리 몸의 기운을 만들어내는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비위는 음식물을 소화하고 영양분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장부로 여겨집니다. 비위가 허약해지면 소화불량뿐만 아니라 전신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둘째, 소화장애의 한의학적 유형. 일. 비위허한. 특징. 찬 음식을 먹으면 더 불편. 증상. 식욕부진, 더부룩함, 차가운 배. 해결법. 따뜻한 성질의 음식 섭취, 복부 온열 관리를 합니다. 이. 식적. 특징. 과식이나 불규칙한 식사가 원인. 증상. 포만감, 트림, 구역감. 해결법. 식사량 조절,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가집니다. 삼. 비위습열. 특징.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 증상. 속쓰림, 구취, 갈증. 해결법. 담백한 음식 위주로 섭취합니다. 셋째, 일상에서의 관리법. 일. 식사 습관 개선. 규칙적인 식사 시간 지키기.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 적당량만 섭취하기. 식사 후 가벼운 산책하기가 있습니다. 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기. 따뜻한 물 자주 마시기. 복부를 차갑지 않게 보호하기. 찬 음식 피하기. 족욕이나 반신욕으로 체온 관리를 합니다. 삼. 도움이 되는 한방차. 생강차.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모과차. 식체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산사차. 기름진 음식 소화를 돕습니다. 진피차. 소화를 촉진하고 기의 순환을 돕습니다. 넷째, 혈자리 자극법. 일. 중완혈. 위치. 배꼽에서 위로 삼 마디 지점. 효과. 소화기능 강화, 위장 불편감 해소. 방법. 따뜻한 손으로 삼 분간 지그시 누르기를 합니다. 이. 족삼리. 위치. 무릎 아래 정강이 옆쪽. 효과. 소화력 증진, 위장 기능 개선. 방법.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 마사지를 합니다. 삼. 내관. 위치. 손목 안쪽 삼 마디 위.
효과: 구역감, 메스꺼움 완화. 방법: 손가락으로 가볍게 지압을 합니다. 다섯째, 소화를 돕는 한방 식재료. 일. 따뜻한 성질의 식재료. 생강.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촉진. 계피. 장을 따뜻하게 하고 기운을 보충. 대추. 비위를 보하고 기혈을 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소화를 돕는 식재료. 산사. 육류나 기름진 음식의 소화를 도움. 맥아. 탄수화물의 소화를 촉진. 진피. 기의 순환을 도와 소화를 촉진합니다. 여섯째, 식사 전후 주의사항. 일. 식사 전 적당한 공복감을 유지하기. 차분한 마음가짐으로 식사 준비. 과도한 운동을 피합니다. 이. 식사 중 이십 번 이상 꼭꼭 씹어먹기. 천천히 여유있게 식사하기. 대화를 줄이고 식사에 집중합니다. 삼. 식사 후 십 분 정도 가벼운 산책하기. 바로 눕지 않기. 과도한 운동을 피합니다. 일곱째, 계절별 관리법. 봄. 간의 기운이 올라오는 시기로 쓴맛을 적절히 활용합니다. 새싹 채소와 봄나물로 위장 정화를 합니다. 여름. 습도가 높은 시기로 습을 제거하는 음식을 섭취합니다. 소화가 잘 되는 가벼운 음식 위주로 식사를 합니다. 가을. 건조한 시기로 적당한 수분을 섭취합니다. 호박, 고구마 등 따뜻한 성질의 식재료를 활용합니다. 겨울. 위장을 따뜻하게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열요법과 따뜻한 음식을 섭취합니다. 마치며 소화장애는 단순히 위장의 문제가 아닌 전신 건강의 적신호일 수 있습니다. 일상 속 작은 습관의 변화와 한의학적 지혜를 결합한다면 건강한 소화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자신의 체질과 증상에 맞는 관리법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